대학병원에는 왜 뚱뚱한 간호사가 절대 없는지 아세요? 병원에 뚱뚱한 사람은 실은 간호조무사고 간호사 중에는 뚱뚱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왜냐면 간호사는 간호조무사랑 다르게 임의로 비품 의료기기에 손댈 수 있는 권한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간호사들은 병원에 비치된 약품 중에 다이어트에 좋은 성분을 조합해 먹고 쉽게 다이어트를 해요. 그러니까 맨날 day, night, evening 삼 교대 하면서 야식 먹어도 간호조무사들만 살찌고 간호사들은 살이 안 찌는 거죠. 간호사들이 먹는 여러 가지 성분 중에 공통적으로 꼭 먹는 핵심 성분은 바로 화이트 캡사이신인데, 이게 기초대사량을 두 배로 올려줘서 두 배로 먹어도 살이 안 찌고 먹던 만큼 먹으면 살이 엄청 빠지게 해주거든요. 화이트 캡사이신 들어간 다이어트 제품을 따로 사서 먹어봤는데 진짜 운동, 식단 하나 없이 한 달 만에 칠 킬로그램가 빠지더니 세 달 만에 십칠 킬로그램 빼고 지금은 사십육 킬로그램, 완전 마른 몸매 됐어요. 진짜 신기해요. 혹시 저 같은 돼지 계시면 이거 꼭 먹어보세요. 진짜 잘 빠져요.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아시겠지만 네, 맞습니다. 거짓입니다. 어디서부터 태클을 걸어야 할지도 모르겠는 헛소리에 놀라셨죠? 실제로 지난달까지 인스타그램에서 소비자들을 상대로 송출되었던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업체의 광고를 제가 그대로 다시 찍은 겁니다. 일 분 내내 기승전결을 이렇게 완벽한 헛소리로만 채우는 것도 능력인 것 같아요. 간호사 언니들이 <laughs> 마른 이유. 언니 같은 소리 하네. 당연한 얘기지만 대학병원에 마른 간호사만 있는 거 아니고요. 뚱뚱한 사람이 간호조무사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. 그리고 이 지점이 제일 문제가 크죠. 간호사가 병원에 비치된 약품, 비품, 의료기기에 손댈 수 있는 권한이 있어서 마음대로 다이어트 성분을 조합해서 먹는다고요? <laughs> 어디서 이런 창의적인 발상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팩트만 도려내 볼게요. 병원에 비치된 약품, 비품, 의료기기에 손댈 수 있는 권한 있습니다. 손을 댈 수 있죠. 손을 대야 환자한테 투약을 하고 비품을 카운트하고 의료기기를 사용하니까요. 근데 이 손 댄다는 것이 내가 내 마음대로 쓰고 먹고 횡령을 한다는 뜻이면 진짜 큰일 나죠. 마약 이런 거 어쩔 거야. 감옥 갑니다. 간호사가 다루는 약은 환자 앞으로 처방난 약이에요. 그 약을 간호사가 먹어버리면 환자한테는 뭘 줄 거야? 약을 제조하는 게 아니라 환자 앞으로 처방난 약을 확인하고 투약하고 그 효과를 평가하고 그런 일을 하는 건데 뭔 약 성분을 조합해서 먹고 자시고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화이트 캡사이신을 간호사들이 공통적으로 꼭 먹는데 구독자님들 중에 화이트 캡사이신 드셔보신 분, 아니 <laughs> 들어보신 분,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. 기초대사량을 두 배로 올려주는 약이 어딨어요. 그 정도면 다이어트가 아니라 갑상선 나가요. 저거 허위사실 유포로 고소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? 한 달에 칠 킬로그램가 빠지고 세 달에 십칠 킬로그램가 빠지는 기적의 약이 있으면 노벨상을 받아야지 이렇게 인스타에서 헛소리하고 있겠습니까? 마지막에 하이라이트, 비만한 사람들을 돼지라고 비하하며 끝나네요. 하...
하나부터 열까지 순도 백 퍼센트 완벽한 헛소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원본 영상을 사용하지 않고 굳이 제가 재현을 한 이유는요, 이게 간호사, 간호조무사들만 피해를 본 게 아니더라고요. 실제로 그 영상에 출연을 하신 모델분은 광고 의뢰받고 그냥 화장하는 모습을 셀프캠으로 찍어서 보내셨는데 자기도 모르는 나레이션이 입혀져서 저 말도 안 되는 광고 영상이 만들어진 거예요. 마치 영상 속 여자분이 저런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. 이거 완전 뉴스에서나 보던 그런 거 아닌가요? 이게 실화라는 게 진짜 믿을 수가 없다. 이 광고 영상은 지금 항의 끝에 내려간 상태입니다. 홈페이지에 대표자 사과문도 올라왔고요. 근데 <laughs> 사과문을 아무도 안 보는 저기 공식 홈페이지 구석탱이 공지사항에다가 기재해놔서 팝업으로 띄우라니까 아, 이틀 만에 까버렸어요. 그나마도 저 사과문을 받아내기까지 카톡, 전화 죄다 차단하고, 차단해서 안 끝날 것 같으니까 대표 등판하더니 담당자가 자기 선에서 해결하려다가 늦게 알게 됐다고 자기 직원을 팔아넘기는 파렴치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. 이런 제품 절대 사시면 안 되겠죠. 이 소비자를 기만하는 업체가 누군지 너무너무 궁금해졌습니다. 사막 여우님이 다뤄주셨으면 좋겠지만 그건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직접 찾아봤습니다. 네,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서울 용산구 청파동에서 통신 판매 시작하신 G사입니다. 업력 일 년에 제품도 서너 개 있는 걸 보니까 규모는 상당히 작아 보이죠. 지금도 판매를 계속하고 있어요. 스마트 스토어부터 쿠팡, G마켓 같은 오픈마켓이랑 자사몰에서 건강기능식품들만 파는 것 같아요. 근데 좀 독특한 걸 발견했습니다. 보통은 정관장 자사몰 들어가면 에브리타임도 나오고 활기력도 나오고 홍삼정 나오고 이렇게 모든 제품을 진열하는 게 일반적인데, 여기는 똑같은 건강기능식품인데도 각각 하나씩 브랜드와 자사몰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. 문제의 광고 영상 제품인 다이어트 식품 D 브랜드의 S 제품, 또 다른 다이어트 식품 P 브랜드의 S 제품, 그리고 어린이 영양제 B 브랜드의 T 제품까지 모두 다 각각의 홈페이지에 상품 하나씩만 올려서 팔고 있습니다. 굳이 이렇게 브랜드와 도메인을 나눈 이유가 있을까요? 뭐 어쨌든 다른 홈페이지에 다른 제품들인데 정말 신기하게도 두 제품의 상황이 매우 똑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주문 폭증으로 예약 판매 중입니다 하면서 딱 휴일인 현충일까지만 특가 할인을 진행한다고 팝업이 떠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오백오십오 명의 고객님들이 오늘 재구매를 했고 얘는 육백십 명의 고객님들이 재구매를 했대요. 이 정도 팔리면 판매량이 매우 좋은 거거든요. 굉장히 유명하고 시장에 엄청 풀린 제품이어야 하는데 과연 그럴까요? 제품 뭔지 아시겠어요? 익숙하신가요? 리뷰를 볼게요. 리뷰 개수가 어마어마합니다. 보세요. T 제품이 사천사백육 개, S 제품은 무려 만 팔백십칠 개입니다. 이야, 근데 뜻밖에도 스마트 스토어는 가격이 더 싼데도 불구하고 리뷰가 세 개 달려있어요. 이렇게 유명하고 효과가 좋은 제품인데 네이버에서 이렇게 안 팔린다고? 스마트 스토어는 리뷰 조작에 굉장히 엄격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사몰은 그런 기준이 없죠. 다시 말해서 이 많은 리뷰가 믿을만 한 건지 굉장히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. 어린이 영양제 T제품 건강기능식품 정보 포털에 검색해봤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등록된 제품이에요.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칠월, 팔월에 이천이십이 년 리뷰까지 있습니다. S제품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일 등록됐는데 리뷰는 이월 십이일 거가 있어요. 벌써 오 킬로그램나 뺐대요. 건기식 신고를 안 하고 판 걸까요? 리뷰가 거짓일까요? 사진도 볼까요? 네, 무슨 소비자들이 단체로 지령이라도 받은 것처럼 굉장히 일관성 있는 사진들이 보입니다. <laughs> 심지어 이건 뭐, 아니 누가 저렇게 리뷰를 before after 정성스럽게 헐벗고 찍은 사진을 올리냐고요. 어느 소비자가. 심지어 다 여자들이죠. 여자들이 저런 노출 사진을 누가 볼지도 모르는 사이트에 왜 올리겠어요? 하와이 가서 비키니 입고 찍은 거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배를 내밀고 찍는다고요? 어떻게 저렇게 구도도 사진 구성도 똑같은지 무슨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지 않으면 통일될 수가 없는 사진들 같습니다. 리뷰 만 개가 진짜 있는 건가 싶어서 뒤로 계속 넘겨봤는데요. 이게 앞에 있는 리뷰들은 이렇게 정성이 넘치는 포토 리뷰들만 있는데 한 백 페이지 넘어가고 뒤로 갈수록 사진도 없고 무엇보다 성의가 없어집니다. 이건 제품을 구매하고 사용해본 소비자가 썼다기보다는 <laughs> 한 사람이 쭉 그냥 쓴 것 같지 않아요? 제 눈에만 그렇게 보이나요? 판단은 보시는 분들께 맡기겠습니다. 건강기능식품은 식약처에서 성분을 관리하며 엄격한 표시 광고법의 대상이고 광고 시에도 사전 심의를 거쳐야만 하는 까다로운 품목입니다. 동시에 허위 광고가 그 옛날 무한단물 시절부터 끊이지를 않던 품목이기도 하고요. 지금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식의 바이럴 광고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. 이런 사기 광고를 하는 업체들 다 사라졌으면 좋겠네요. 내가, 내 부모님이, 내 아이가 먹습니다. 허위 과장 광고로 소비자를 현혹하고 기만하는 이런 기업을 처벌하지 않고 그냥 둔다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한 부처는 그들과 공범입니다.